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매우 맑아요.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고요. 자전거 타고 나들이 다니면서 꽃도 구경하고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어떤 자전거를 소개해 드릴 거냐면은 바로 티티카카 플라이트 V 시리즈에서 10단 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됐다는 거죠. 일단 V 브레이크라 함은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제동력을 가지고 있어서 매우 편하게 브레이킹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특히 V 브레이크를 쓰게 되면은 약간의 경량화도 조금 된다는 장점이 있죠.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V 모델은 블랙 컬러, 그레이 컬러, 그리고 레이싱 그린 컬러가 각각 한 대씩 입고가 되어 있는데요. V 브레이크지만 시마노 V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동력이면 제동력, 그리고 브레이크 감까지 모두 좋은 성능으로 갖춘 V 브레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사이즈는 406 휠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켄다 퀵롤러 스포츠 skin wall 타이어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출시가 되네요. 10단 모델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첫 번째 LT 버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시마노 데오레 10단 버전이 있어요. LT 버전은 40만원대 초반, 시마노 데오레 버전은 50만원대 초반이라는 가격을 가지고 있고요. 접는 방식은 여타 다른 티티카카 기본적인 접이식 자전거처럼 책처럼 반으로 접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싱 그린 컬러는 은색 파츠로 이렇게 쭉 매칭이 되어서 출시가 됐거든요. 안장도 티티카카 브라운 안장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립도 브라운 그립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좀 레트로한 느낌이 좀 있는데요. 슈발베 1 1.1짜리 두께를 장착을 좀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가 일단 굉장히 좀 슬림해 보이거든요. 1.1짜리 두께의 타이어를 장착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rear derailleur가 밑에 닿을 수 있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11에 28T짜리 10단 카세트를 장착을 하고 LT A7 10단 숏 케이지를 장착을 해보니까 1단에 닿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11에 28T여도 어차피 평지 주행이나 아니면 이제 간단한 도로 주행하실 때는 큰 무리가 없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V 이제 약간의 세팅을 좀 거치게 되면은 이 레이싱 그린처럼 매우 좋은 그리고 매우 슬림한 자전거를 보시게 될 겁니다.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이번에는 신제품 티티카카 플라이트 P10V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시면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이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